대의를 위한 희생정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경명 집안은 여말선초에 우리가 보통 불사이군이라고 하죠. 두 임금을 섬기지 않는다고 하는 절의를 지켜서 조선에 나아가지 않고 이 호남 지역에 낙향한 그런 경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경명의 조부인 고운 같은 경우는 조광조와 함께 관직생활 했던 그리고 개혁 정치를 같이 추구했던 기묘 명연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묘사화 때 이제 관직을 이제 삭탈당한 이제 그런 경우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사림 집안의 이제 전통 속에서 이제 고경명이 이제 성장을 하고, 과거에 장원급제를 하고 이제 관직 생활을 이제 시작하고 나서는 아주 쉽게 얘기하면 아주 오늘날 얘기하면 꽃길이었습니다. 아주 승승장구를 했었죠. 결국 고경명의 친한 친구가 정철인데, 그 이제 정철이 세자를 책봉하는 문제를 두고 이제 실각을 하면서 고경명도 이제 같이 실각을 하게 되고, 이렇게 정철과 정치적 부침을 이제 같이 하다가, 근데 결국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1년 전에 동래 부사로 있었는데 이제 그 동래 부사를 이제 그만두게 되고 고향에 내려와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임진왜란이 일어난 것입니다. 전라도 지역의 이제 사족들과 이제 논의를 해서 이제 의병을 이제 창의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논의를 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김천이라든지 아니면 옥과의 육팽로라든지 아니면 남원의 양대박 이런 그 인물들과 이제 사전에 논의를 했었습니다. 근데 김천일과는 이제 약간 그 의견상의 차이가 있었어요. 김천일은 빨리 그 의병을 거병해서 기병해서 빨리 올라가서 선조를 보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이었고, 고경명은 좀 더 준비를 갖다가 더 착실히 한 다음에 북상을 하자는 이제 그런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김천일이 이제 먼저 올라가고요. 그 이후로 이제 고경명은 그 유팽로 양대박을 비롯한 이 호남의 사족들을 모아서 이제 그 담양의 추성관에서 창의를 하게 됐던 것이죠. 그때 그 고경명이 창의했을 때 그 의병의 숫자가 6천여 명에 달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임진왜란 의병 사상의 최대의 그 병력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실 고경명 의병은 그냥 개인적인 그런 차원의 의병이 아니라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담양 회맹군이라고 해갖고 이 전라남도의 이 전라도의 이 연합 의병적인 그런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5월 29일 날 담양 추성관에서 이제 의병을 창의하고 6월 11일 날 이제 추성관을 출발해서 이제 북상을 하게 됩니다. 6월 24일경에 그 여산에 이르러 갖고 그때 이제 그 고경명이 다시 한번 각도의 수령들과 사민들에게 그 의병에 참여하라는 그런 격문을 갖다가 그 이제 그 내게 됐죠. 그게 바로 그 유명한 마상경문이라고 하는 거죠. 고경명이 마류에서 그 격문을 썼다라고 해갖고 그 마상경문이라고 하는데 그게 아주 명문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어떤 소식이 들리냐 하면은 일본군이 이 호남을 점령하기 위해서 전주성을 함락하려고 지금 금산성에 자리를 잡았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고경명은 이 호남은 국가의 보루인데 이 호남을 그 일본군에게 함락시키면 안 된다라고 해갖고 북상하는 계획을 잠시 수정해서 금산 쪽으로 이제 방향을 갖다가 이렇게 틀었던 것이죠. 금산성에 가는 도중에 그 7월 7일과 8일에는 웅치와 이치에서 전투를 해서 승리도 하고, 그래서 이제 9일 날 금산성에 이제 도착을 하게 돼요. 그래서 7월 9일 날 이제 금산성 이제 첫 번째 전투를 해갖고 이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7월 10일 날 다시 이제 재차 이제 금산성을 갖다 이제 공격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일본군이 이 관군의 약점을 알아갖고 의병군이 아니라 관군을 갖다가 공격을 하게 되니까 그 관군이 이제 그 전열을 잡지 못하고 결국 그 패배를 하게 되면서 그 전열이 흐트러지게 되게 돼요. 그래서 결국 고경명 의병군이 그것을 갖다가 이제 수습하려고 했지만은 수습을 하지 못하고 결국 의병군도 이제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고경 그 주변의 그 제장들이 고경명 보고 이제 후일을 기약해서 피하자라고 이렇게 했지만은 고경명은 패배하면 죽음이 있을 뿐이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거기서 그 끝까지 싸우다가 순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경명의 부장이었던 유팽로와 양대박 등도 같이 고경명과 순절을 하게 되고, 또 고경명의 둘째 아들이었던 고인우도 역시 같이 그 금산성 전투에서 이제 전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의병들은 아주 자신의 목숨을 초계와 같이 생각하고 아주 결사항전을 했던 것이죠. 일본군이 부산에 함락한 지 20일 만에 서울을 함락시키고 또 두 달 만에 평양을 함락시켜 갖고 전 국토가, 조선의 전 국토가 일본군한테 유린당할 때 이 고경명 의병이 금산성 전투에서 비록 패배를 했지만은 일본군에게 막심한 피해를 줌으로써 이 호남으로의 진출을, 일본군의 호남으로의 진출을 막음으로써 그 당시에 굉장히 불리했던 전세를 갖다가 역전시키는데 크게 기여를 했던 것이죠. 그 당시에 호남을 지킴으로써 이순신이 거북선을 만들고 또 해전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그 준비를 갖다가 충실히 할 수 있는 그 시간적 여유를 주고 또 군수물자를 제공함으로써 이제 그 뒤에 이순신이 해군에서 연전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을 갖다가 만들어줬던 것이죠. 그래서 이순신은 그 난중일기에서 양무 호남이면 심의 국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죠. 만약 호남이 없었으면은 그 국가를 온전히 보존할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그 의병들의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몸을 생각하지 않고 그런 결사행전에 나가는 그런 그 모습이 그 이후에 조선 전체의 의병이 활발히 일어나는데 아주 결정적인 그런 그 기여를 했던 것이죠. 대의를 위한 희생정신이라는 것은 자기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사회의 공동체, 자신이 속한 공동체 또 국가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 고경명과 또 그 고경명 집안의 이러한 임진왜란 때의 이러한 그 행동들은 바로 자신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라를 위해서 자신들의 목숨을 갖다가 초계와 같이 이렇게 바친 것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대의를 위한 희생정신, 즉 광주 정신을 대표한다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